안녕하세요, 충스입니다. 오늘은 조금 멀리 나와 이렇게 인제스피디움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제 앞에 보고 계시는 차, 이번에 좀 더 강화되어 새롭게 출시된 르노삼성 더뉴 SM6가 되겠습니다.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 달라짐? 그만큼 디자인의 완성도가 높았던 SM6라 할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전면 그릴이며 범퍼 가로로 길쭉하게 나있는 크롬 라인, 새로워진 18인치 휠, 새로운 컬러, 그리고 더 예뻐진 tail lamp에 사이크롬을 넣고 turn signal을 하단으로 옮기고 애니메이션까지 준 다이나믹 턴시그널 적용, 그리고 더욱 일체 형태의 느낌을 주는 후방 카메라까지. 와우! 트렁크 공간은 역시 깊고 넓음을 보여주네요. 또한 트렁크 공간 내 탈출 버튼까지 갇혀있는 형태, 하단 선반을 위로 올리면 약간의 수납 공간과 타이어 펑크 수리킷, 안전삼각대, 견인고리까지 차량의 문제점이 일어났을 때 조치를 취할 수 있는 장치들이 자리를 하고 있네요. 그럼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실내도 변화를 가져왔는데, 먼저 컴바이저 HD를 만날 수 있었으며 센터 스피커, 그리고 약간의 D컷 steering, 그리고 10.25인치로 더욱 화려해진 TFT 클러스터까지 마이센스를 통해 비주얼적인 변화도 더욱 예뻐졌네요. 또한 steering wheel로 위치를 옮긴 ADAS 기능 버튼과 adaptive cruise 버튼, 우측으로는 전화 바뀌며 설정 버튼이, 그리고 뒤로 우적감지 auto 와이퍼랑 AVM 컨트롤 리모컨이 자리를 하고 있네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바로 보이네요. paddle shift가 없어. <laughs> 역시 차는 기어봉이 있어야 운전하는 맛이 있다는 하겠는데, 요즘 차들은 버튼이다 다이얼이다 하지만 더 뉴 SM6는 잡는 맛이 있는 기어봉. 좌측으로 열선 핸들 버튼과 운전석 도어 패널들, 후석 창문 잠금 기능에 어린이 보호까지 가능함을 지녔으며 2열은 일반 윈도우, 1열은 파워 윈도우 스위치를 가지고 있네요. 방향 지시등과 그리고 동급 최초 더 뉴 SM6만의 LED 매트릭스 비전 헤드램프.
센터로 AVN 시스템을 만날 수 있는데 전작에 비해 바뀐 듯 아닌 듯, 하지만 모던하고 더 안락해진 9.3인치 Easy Connect로 통신형 Tmap이 적용된 동급 최초 세로형 디스플레이를 채택하고 있겠습니다. 하지만 반응에서는 전작과 비슷한 느낌? 한 화면에 각종 기능들을 나열해 놓은 화면이 마치 스마트폰 앱을 만진 듯한 사용자 설정으로 나뿐만이 아닌 아내도 가족 구성원 분류로 차량 스타일을 지정할 수도 있으며 다이얼 안으로 들어온 디스플레이며 각종 기능 조작이 조금 더 쉬워진 직관적인 형태를 보여주네요. 다만 비상 깜빡이는 살짝 작아진, 조작하는데 쉬운 위치에 있었으면 참 좋겠는데 아쉬움을 보이네요. 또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stop and go, ADAS 시스템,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 조수석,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 버튼이 자리하고 있네요. 그 밑으로 무선 충전 거치대가, 그리고 시거잭이며 USB aux-in 위치가 기어 노브 옆으로 자리를 옮겼으며 안 쓸 땐 깔끔하게 또 덮어버리는 게 그 밑으로 이전 버튼이며 홈, 앱 버튼이, 그리고 조작, 전방향 다이얼로 빠르고 간편하게 컨트롤할 수 있으며 MySense 버튼과 auto side brake, 컵 홀더까지 갖춘 더 뉴 SM6가 되겠습니다. 오, 보스 스피커를 달고 있네. 또한 ambient light로 사용자가 원하는 컬러, 운전 모드에 따른 컬러, MySense를 통해 변경도 가능함을 지녔으며 새로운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 카멜 신규 내장 컬러 적용까지 더욱 편안하고 안락한 인테리어를 보여주는 더 뉴 SM6다 하겠습니다. 오, 요즘 보기 드문 선글라스 케이스를 가지고 있어. 우와, 신기해. 운전석 문쪽 하단으로 주유구 버튼이며 트렁크 버튼이 자리를 하고 있는 문 열기 전까지는 살짝 조작이 어려운 위치에 있네요. 눌러서 열리는 타입의 주유가 아니었어. 그럼 후석으로 가봐야겠죠. 깔끔한 후석 인테리어를 만날 수가 있었는데 센터 공조장치며 하단으로 시거잭이, USB 충전이 없는 건 아쉽구만. 또한 윈도우 스크린 커튼이 부재야. 이것도 아쉬워. 좀 넣어주지. 센터 armrest를 내리면 좌우 열선 시트 버튼과 컵홀더, 스마트폰 홀더가 자리를 보이네요. 또한 트렁크 공간으로 통과하는 문, 스키 장비 같은 긴 물건을 적재할 때 용이하게 쓰이는 문. 거기 누구 없나요?
그만큼 깊은 느낌을 보여주네요. 3점식 시트벨트와 헤드레스트 높낮이 조절, 아이 카시트를 고정할 수 있는 ISOFIX까지 편안한 운전만큼이나 동승자에게도 안락함을 주는 더 뉴 SM6다 하겠습니다. 운전 조수석에 안마시트 있는 거야? 오, 하지만 막 시원하거나 그러진 않지만 피로로 누적될 때 잠깐의 휴식일 때 누군가 꾹꾹이를 해준다면 그게 더 뉴 SM6다 하겠네요. 이렇게 인제 스피디움에서 만난 더뉴 SM6, 바뀐 듯 아닌 듯 바뀐 디자인에 더욱 즐거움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할 것 같죠? 동급 최초로 적용되는 다양한 기능들에 공도에서 직접 빨리 만나보고 싶은 마음, 가까운 르노삼성 영업소에서 만날 수 있겠죠? 그럼 다음에도 멋진 영상으로 아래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빠르게 만나보는 충스가 되겠습니다. 바이바이!